지금부터 코로나십구 중대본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중대본 이 차장께서 모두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십 주 동안 이어진 증가세가 꺾인 뒤 확진자 규모가 삼 주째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일평균 확진자 수는 전주보다 삼십 퍼센트가량 감소한 이십칠만 명 규모입니다. 지난주 감염 재생산 지수는 영 점 구일로 십일 주 만에 유행 억제를 의미하는 일 미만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앞으로 확진자 수는 더욱 감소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위중증 환자 수는 지난달 말 정점을 기록한 이후 지속 감소하고 있고 중환자 병상 가동률도 육십 퍼센트대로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다른 나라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치명률을 보이고 있는 오미크론 확진자가 큰 불편 없이 대면 진료를 통해 적절한 처방과 처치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우선 현재 사천팔천여 개 수, 사천팔백여 개 수준인 외래진료센터를 일반 동네 병원을 대상으로 지속 확대하여 코로나 환자에 대한 대면 진료 비중을 더욱 높여나가겠습니다. 특별히 고위험 시설인 요양시설에 대해서는 확진자 발생 시 적절한 의료 지원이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찾아가는 대면 진료를 시행해 나가겠습니다. 시군구 단위로 의사와 간호사 등이 참여하는 기동 전담반을 운영하고 현장에서 바로 먹는 치료제 처방 등 중증화 방지를 위한 조치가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그간 지자체 협조를 통해 일일 최대 화장 수용 능력을 개선하는 데 힘써왔습니다. 그 결과 삼 일장 비율은 점차 개선되고 있으나 대도시 지역을 중심으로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자체별 화장 수용 능력을 더욱 높일 수 있도록 화장시설의 추가 운영에 필요한 인건비를 지원하고 안치 냉장고와 저온 안치실 설치에 필요한 예산 지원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최근 오미크론 유행의 정점을 벗어난 해외 국가들이 방역 정책을 잇따라 완화함에 따라 국민들의 해외 방문 수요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다음 달부터 격리 면제, 무사증 입국 등이 가능한 미주, 유럽, 태국, 싱가포르 등을 대상으로 매월 주간 국제선 운항 횟수를 백 회씩 증편하고 칠월부터는 삼백 회씩 늘려나가겠습니다. 지방공항의 국제선 운항도 정상에, 정상적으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김해 대구공항에서만 이용 가능한 국제선을 다음 달 무안, 청주, 제주공항으로 확대하고 김포, 양양 등 다른 공항도 순차적으로 운항을 재개하겠습니다.
삼 차 접종자의 중증 진행 위험도는 미접종자에 비해 구십칠 퍼센트가량 감소하는 것으로 확인된 바 있습니다. 예방접종은 여전히 유효한 방역 수단인 만큼 아직 접종을 미루고 있는 국민 여러분께서는 접종에 꼭 참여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